얼마 전에 어떤 분이 이런 문의를 주셨습니다. 목사님, 얼마 전에 감정 처리 방법에 대한 영상을 올려주셨잖아요. 그런데 혹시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좀 더 구체적인 방법을 올려주실 수 있나요? 라며 문의를 주셨습니다. 저는 몇 달 전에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배워야 할 감정처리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다윗의 실제 사례를 들어 우리의 분노나 미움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더 구체적으로 우리 안에 미움이 있을 때 하나님 이것을 어떻게 다루시기 원하시는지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미운 사람과 나를 화나게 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을 직장에서 만날 수도 있고, 혹은 교회에서, 혹은 가정에서, 혹은 친구 가운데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안에 이들로 인해 미움이 생길 때 하나님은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하길 바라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에 대해 나누기 전에 먼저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우리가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신앙적으로 장성한 사람이 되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 미움과 분노를 다스리는 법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목사님, 굳이 내가 꼭 그렇게 할 필요가 있습니까? 그 인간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통을 당했는데 굳이 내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것을 풀어야만 합니까? 라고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런 마음을 품는다고 해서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나무라시거나 벌하시지 않습니다. 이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만약 우리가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 장성한 사람으로 성장하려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 안에서 감정을 처리하는 방법을 배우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감정에 충실한 사람이 아니라 내 감정을 하나님 편에 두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안에 미움이나 분노, 시기와 질투 같은 것이 올라올 때 하나님은 우리가 이러한 것을 어떻게 다루시기 원하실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럴 때 우리의 감정을 하나님께 올리기를 원하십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친히 원수를 갚지 말라고요. 내가 갚아줄 것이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감정처리 방법이 무엇이냐? 그것은 우리 마음에 미움이나 분노, 시기와 질투가 올라올 때 이것을 곱씹는 사람이 아니라 이 감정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감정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로마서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만약 내 마음에 미움이 올라올 때, 이럴 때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을 통해 우리의 감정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런 방법을 통해 내 감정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 미움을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그 사람이 너무 미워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마음을 하나님께 올리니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이 상합니다. 제가 교회에서 봉사하며 헌신했으나 제 마음에 서운함이 있습니다. 저를 알아주지 않아서 마음이 서운합니다. 하나님, 이럴 때 어찌해야 할까요? 라며 기도를 통해 내 감정을 그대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미운 감정과 화가 난 감정을 그대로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습니까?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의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뺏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을 유리하게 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여러분, 이것이 바로 다윗의 도서라는 기도입니다. 자신의 미운 감정, 분노의 감정을 그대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기도를 통해 우리의 감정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감정을 하나님께 내어드린다면 영적인 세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 내 문제가 하나님께로 전가된다는 것입니다. 원수 갚는 일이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하나님의 일이 되었으므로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청년 시절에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 때문에 제가 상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저에게 상해를 입혔음에도 불구하고 반성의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사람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화가 치밀어 올랐고 그 사람을 고소하고 싶은 생각이 굴뚝같이 올라왔습니다. 이미 상해 진단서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루에도 열두 번씩 이 사람을 고소해서 감옥에 쳐넣고 싶은 생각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고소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올 때마다 자꾸 로마서 말씀이 떠오르는 것이었습니다. 친히 원수를 갚지 말라고요. 그러나 저의 분노와 미움은 끝까지 차오른 상태였습니다. 그 사람만 생각하면 손이 부르르 떨렸고 피가 거꾸로 솟아올랐습니다. 그런데 자꾸 말씀이 저를 가로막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상황에서 기도를 하다가 통곡하며 울다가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그때 아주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경험이냐? 제 곁에 누가 찾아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분이 제 가슴의 한 부분을 도려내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마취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부분 마취를 하고 수술을 하게 되면 마취 때문에 통증은 느껴지지 않지만 쓱쓱 살이 도려내지는 느낌은 있지 않습니까? 이와 똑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누군가 저의 가슴의 한 부분을 수술가위 같은 것으로 도려내더니 다시 봉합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느냐? 갑자기 저의 분노와 미움의 감정이 사라져버린 것이 느껴졌습니다. 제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며 말씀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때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외쳤을 때 보혜사 성령님이 이렇게 만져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감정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감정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내 감정과 마음을 내어드릴 때 내 기대도 함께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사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마음을 드릴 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 감정을 드리면 하나님이 원수를 갚아주신다고 했지? 그럼 하나님이 내 원수를 어떻게 갚아주시는지 보자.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를 보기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감정을 하나님께 내어드린다면 이런 내 기대조차도 하나님께 다 내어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절대로 내 기대나 내가 원하는 식으로 원수를 갚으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느냐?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 나에게는 원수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는 하나님이 원수를 갚아주신다고 하니까 내 마음이 시원하도록 원수를 갚아주실 것을 기대하지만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식으로 원수를 갚아주시는 경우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감정을 드릴 때 오히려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 일하시는 경우가 많으냐? 도리어 하나님은 이럴 때 우리에게 그 사람을 용서해주면 안 되겠니? 품어주면 안 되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싸울 때 우리는 부모된 입장에서 내 자녀들이 내가 옳다, 네가 옳다 주장하는 사람이 되기보다 품어주는 사람이 되길 바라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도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박해하는 사울을 품어버렸듯이 하나님도 우리가 이렇게 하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장성한 사람이 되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또 어떻게 하실 수 있느냐? 내가 미워하는 사람의 어떤 상황을 보여주시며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도록 긍휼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이끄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이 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과 나를 분리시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 감정을 하나님께 드린 상황에서 계속 상대방이 악으로 대한다면 공의의 하나님이 그 사람을 심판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심판도 내가 원하는 식의 심판이 아닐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때에도 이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 내린 심판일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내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내 감정을 내어드릴 때 내 기대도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내 감정을 드렸으니 하나님은 그 인간의 다리몽댕이를 부러뜨려 주실 거야. 원수를 갚아 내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실 거야. 라는 마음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 감정을 내어드릴 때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라며 내 감정과 내 기대감도 하나님께 내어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되느냐? 이럴 때 우리가 장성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자기를 핍박하던 사울을 품고 나갔을 때 하나님이 이런 다윗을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인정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감정을 처리해가는 방법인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